복음과 항상 관련시켜서 한번 찾으면 쉬울 겁니다. 복음하고. 시간표는 그 뭐 어렵잖아요. 언제, 언제 불렀어요? 그거 그 뭐 언제 부른 거 나오잖아요. 어떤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이거. 불렀는데 어떻게 했느냐 이거예요. 안 간다고 그랬다 그러면 안, 안, 안 했다 안 한다고 그랬다 그러면 안 한다고 쓰면 돼. 간단하게 쓰래요. 간단하게. 자, 자 우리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셉부터 하겠습니다. 요셉의 소명의 내용은 뭐예요? 예? 자, 딴, 딴 데 이제는 이제 그만 포럼 하시고요. 이게 뭐예요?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는 뭘 보여줬어요? 세계복음화 뭘 보여줬어? 어떻게, 어떻게 보여줬어요? 꿈. 그러면 시간표 언제예요? 예? 늙었을 때요? 더 젊었을 때요? 어렸을 때? 언제? 예? 예? 자, 한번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어설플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한번 다 정리해 보면은 뭐가 나올 겁니다. 어떻게 따랐어요? 요셉이. 요셉이 어떻게 따랐어요? 예? 어떻게 따라갔어요? 싫다고 그랬어요? 불렀는데, 하나님 불러주셨는데 어떻게 따라갔어요? 예? 순종. 그렇게 하면 돼. 간단하게, 간단하게 여기서, 여기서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순종했어요. 모세는 언제 불렀어요? 아, 아, 내용, 내용, 내용. 예? 복음, 복음, 내용. 거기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뭐예요? 유 목사님 메시지에서 요거는, 요건 아주 거기 다 나왔어. <laughs> 언제예요? 소명이 뭐예요? 내용이. 출애굽 삼 장 십 제사, 희생제사. 그렇게 얘기해요. 언제 불렀어요? 예? 언제 불렀어요?
늙어서 불렀죠? 그럼 여기는요? 어떻게 했어요? 소명 어떻게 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 그냥 가게 예 그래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안 했어요. 죽이려고 할 때에 결국은 죽이려고 할 때에 나중에 안 처음에 했어요. 안 하다가 한다고 그랬어요. 맞죠? 그대로 합시다. 안 한다고 하다가 할 수 없이 했어요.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는 억지 순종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사무엘.
저희는 복음이 끊어진 시대 상황을 보고 기도 제목 바꿔서 시대 살릴 나실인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
나실인이요.
나실인. 예, 그래서 나실인이라고 합시다. 또 다른 거 있어요? 그러면 시간표는?
말씀이 희귀한 시대예요.
아, 말씀이 말씀이 희미한 시대. 예. 그리고
어릴 때요.
어릴 때 잘했어요. 여기서 나실인, 나실인도 맞겠지만 사무엘에게 가장 큰 특징을 찾자고 한다면은 여기 말씀이 끊어진 시대라고 한다면은 이걸 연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붙잡은 게 뭐예요? 예? 언약궤. 자, 사무엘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즉각 순종했어요.
다윗은? 예? 어, 이스라엘을 왕으로 불렀어요. 왕하고 복음하고 뭔 관계 있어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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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줄 앞에 앞에 줄 먼저 해주세요. 앞에 줄. 예, 그 뒷줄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성전 건축. 아, 아, 여기다 쓰겠습니다. 또 뭐 있어요? 내용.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사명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다음 주에 또, 또 이거 또 나오거든요. 그러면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성전 건축도 있고 뭐, 뭐 언약궤도 있고 뭐 하려면 많이 있겠지만, 자, 그냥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 한 대로 보겠습니다. 시간표 언제 불렀어요? 예? 목동 때. 어릴 때요? 늙어서요? 어릴 때입니다. 자, 어떻게 했어요? 다윗은? 예, 순종. 엘리사는? 엘리사 한대.
저희요, 저희.
어. 그 뭐, 엘리사.
소명인지 헷갈리네.
예? 소명, 소명.
하나님이
오가 하는 겁니다, 오가.
뭔가요?
예. 육가는 다음 주, 그, 그건 소명이 아니라 다음 주 사명인데 잘못 친 거니까, 그 바꾸세요.
하나님이
예.
예비해 주신 칠천 제자를 찾는 거예요.
예. 예. 그건 사, 어떻게 보면 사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선교하는 거예요.
선교하는 사람은 뭐라 그래?
선지자.
선지자로 불렀어요. <laughs> 그렇죠. 복음하고 이제 관련돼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언제 불렀어요?
어,
엘리사.
그 있잖아요. 저예요, 저.
예, 예.
가짜 신을 섬기는, 아, 잠깐 다시 얘기할게요.
예?
바알이라는 가짜 신을 섬기는 이사벨이 있어요.
음. 예, 예.
이사, 이세벨.
예.
근데 그 이사벨이
예. 예. 이세벨이.
이세벨, 이세벨이 있는데 엘리사를 죽이려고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사한테 칠천 제자를 숨겨거든요.
음. 음. 숨겨놨어요. 예.
네, 그래. 네, 제자 찾으라고.
음.
그래서 아, 이걸 딱 받은 거예요, 엘리사가.
예.
네, 그래서 그때가 이제 시간표여서 그때 이제 길을 떠나죠.
정리해서 딱 얘기해봐요.
떠나!
그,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 지금 뭐냐면 영적인 굉장히 혼란한 시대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혼란 시대. 영적으로 심각한 그 혼란 시대입니다. 그 뒤에 또 전사님 저,
엘리사, 엘리사 소명은 선지자고요.
예, 엘리사. 예.
그다음에 시간표는 복음이 희미할 때,
예, 복음이 희미할 때
그다음에 자세는 순종,
자세는
순종.
순종했는데 여기는 특별한 순종입니다.
자신 것을 다 버렸어요.
아, 그래서 <laughs> 다 버리고
태웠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이 이사야는요? 이사야가 좀 힘들어요?
그루터기입니다.
그루터기. 예, 소명의 내용 그루터기.
시간표는 황폐해진 시대, 황폐, 황폐해진 시대, 죄로 가득 찬 시대.
예? 예, 황폐한 시대. 예.
자세는 오실 메시아를 생각하며 임마누엘의 삶을 살아야 된다. 임마누엘로 하겠습니다.
임마누엘 소명의 자세.
순종.
순, 하나님 함께 한다. 임마누엘. 예. 거기 또 다른, 다른 저기, 골짜기 팀들 또 있잖아요. 뒤에. 했잖아, 이거. 이사야. 예? 그 바울이요?
마지막이니까 바울이죠.
어, 바울이구나. 아, 여기, 여기서만 한 거구나. 예. 그루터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은 뭐죠? 임마누엘.
임마누엘.
복음의 내용, 소명의 내용이니까요. 복음 안에, 우리는 어디 안에서 부름받았냐? 여러분도 어디 안에서 부름받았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부름받은 거예요. 그렇죠? 황폐한 시대. 당시에 얼마나 황폐했느냐면은 어디 됐어요? 완전히 우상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이사야가 멸망을 예고했거든요.
죄로 가득 찬
그 바벨론한테 우리가 포로한테, 바벨론 완전히 포로 시대죠. 이렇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 오히려 죽였어요, 이사야를. 근데 친바벨론 파다 그래가지고 순교를 당하죠. 근데 실제로 여기 보면은, 실제로 보면은 순교를 각오한, 아는데 각오한, 가, 순교 각오해서 어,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은 뒤에
네.
바울
어, 그 소명의 내용은 하나님의 천명을 받은 자야.
천명을 받은 자, 예. 천명이 뭐예요? 내용이? 천명의 내용이 뭐예요?
어, 다메, 다메섹에서 받은 것.
예. 그게 뭐예요? 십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네. 택한 그릇.
예. 택한 그릇인데 뭐를 택함 받았어요?
그리스도의 증인.
그렇지. 증인으로 되는데 어디까지 증인되느냐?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를 나, 나를 증인으로 세워, 나의, 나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웠다. 이게 내용이라면, 그러면 언제입니까?
그 바울과 아나니아의 복음을 받은 만남의 시간표.
언제? 예. 예, 그것도 맞는데 바울은 지금 그 상태가 어떤 상태였어요? 바울의 상태는? 예수님이 좋아서 따라가서 예수님 그래서 증인된 겁니까? 완전히 그래서 대적의 대적의 자리에서 불렀습니다. 그렇죠? 그때 그 당, 그 당시에도 어, 저, 저쪽 뒤에 저쪽 뒤에 해야 되겠다. 아니 내가 다 설명해. 자, 여기 빛손서.
우리가는 그 내용, 어, 소명의 내용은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음, 예, 전도자, 예, 증인, 예,
시간표는 그 로마서 속국에서 그 로마서 속국 시대예요.
예, 예? 로마의 속국시대.
로마서 아니에요.
<laughs> 맞아. 속국시대죠, 맞죠?
그래서 자세가 사도행전 구 장 십일 절 그 바울이 하나님 말씀, 아, 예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기다림이에요.
예, 예. 기도를 기다리, 기도를 기다림? 저기, 저기 가페조는 자세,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했다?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어요, 또. 예. 예?
전도자의 증인.
예. 자세, 자세. 증인, 증인 여기 나왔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내용 나왔, 내용 했으니까 이제 그건 하지 말고 자세. <laughs> 평상시에 이렇게 안 해봐가지고 잘 조금 힘들긴 하죠. 근데 하면 재미있죠? 자세 잘 봅시다. 제가, 제가, 제가 하자면은요, 이것은 완전히 우리, 우리 속된 말로 하면 얻어 터지고 양볼이 빨갛게 해가지고 기진맥진해서 기진 상태에서 할 수 없이 <laughs> 순종하는 겁니다. 두들겨 팼거든요. 눈까지 멀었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얻어, 한번 때리면은 여러분들 최소한도 <laughs> 슬쩍 건드려도 일 년은 병원에 입원해야 돼. 자, 지금 뭐냐? 이걸 왜 이렇게 하느냐면요. 지금 바울은 오히려 대적하고 핍박하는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쓰시긴 써야 되는데 계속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저 팬 겁니다. 빛으로다가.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어릴 때 부름받은 사람, 아주 늙어서 부름받은 사람, 근데 여기 어릴 때, 어릴 때 이 사람들은 백 퍼센트 순종하고 따라가죠. 그런데 모세는 뭐냐? 억지 순종하죠. 그렇죠? 다윗도. 그래서 실제적으로 정말로 그냥 은혜 속에서 살아간 사람들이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렇죠. 요 사람들은 특히 뭐냐면 처음부터 순종하고 따랐던 사람들이에요. 모세는 안 그렇거든요. 아니야, 가짜 인본주의 쓰고 막 그러다가 결국은 팔십 세에서 하려니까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안 간다고 합니다. 내 입이 뻣뻣하니 뭐니 변명을 자꾸 변명됩니다. 변명. 그러면 언제가 중요합니까? 어릴 때입니다. 반대의 길로 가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필요하면 좁혀가지고도 <laughs> 완전히 기절시켜가지고 끌고 가요. 요게 좋습니까? 한번 결론 내, 우리 결론을 그리 내자는 겁니다. 이게 좋습니까? 이게 좋습니까?
어릴 때부터.
그래요. 그러면 결국은 렘넌트 때 우리 한번 제가 한번 결론 내리자면은 어, 신명기 몇 장이죠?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예요. 여기에 우리가 순종합시다. 아멘. 자, 이번에 간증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합숙 갔다 오신 분이 계셔요. 한번 나와서 잠깐만 간증 시간 갖겠습니다.